찜리수어 안녕하세요. 캄보디아 포이펫 지역에서 인사드립니다. 저는 청년 단기 선교사 정주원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저희 센터에서 하는 사역 중에 가장 중요한 사역 중 하나가 아동결연이라는 사역이 하나가 있습니다. 이 포이펫 빈민 지역의 총 가정이 1700가정 이상이 되는데 저희 아동 결연이 되어 있는 가정이 40가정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가정들을 소개하고 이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설명드리면서 혹시나 마음 울리시는 분이 있다면 꼭 이기원 선교사님과 말씀을 나누셔서 귀한 손길 해주십사 하는 바람으로 기도하는 중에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이 영상을 통해서 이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봐주시고 직접 후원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, 귀한 섭리를 이들에게 전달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직접 한번 가보시죠. 네, 이 집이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들어오기도 힘든 곳입니다. 물이 항상 차 있고 이 물이 깨끗한 물이 아니기 때문에 참 또 이 아이들은 슬리퍼도 없이 다닌단 말이에요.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살고 있고, 이 아이 집을 소개시켜드리냐면 이 집에는 아이가 3명이 있습니다. 첫째와 둘째는 딸이고 셋째는 아들인데요. 첫째와 둘째 딸이 저를 많이 따라다녀요. 그래서 집에 놀러 오라고 해서 함께 집에 왔는데, 와, 이렇게도 살 수 있구나. 사실 이 집에 고양이가 몇 마리 키웠었는데 고양이 2마리가 사체로 가만히 있더라고요. 근데 이거를 치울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옆에서 갓난아기와 엄마와 아기가 그냥 자는 모습을 보면서, 아, 이걸 그냥 두고 볼 수 없다 라고 생각하면서 저절로 기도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함께 들어가서 같이 얘기 나누면서 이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, 어떤 상황인지 함께 나누어 보시고 보시죠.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?
이 가정은 이렇게 5명이서 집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데요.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이렇게 갓난아기도 키우고 있고, 이렇게 첫째, 둘째도 어려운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제가 센터에서 집에 돌아가기 전에 한번 시내를 돌아본 적이 있는데, 이 첫 번째, 첫째 친구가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동냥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그냥 지나갈 수가 없었습니다. 제가 그냥 돈을 쥐어줄 수도 있고 음식을 사줄 수도 있었지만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는 것을 알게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아무 말 없이 그냥 옆에서 동냥하는 자리에 옆에 앉아서 시간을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. 또 첫 번째 이 리따라는 친구는 학교에 너무 가고 싶은데 이렇게 먹을 것도 없이 살아가고 있는 환경이 너무 어려워서 학교에 가기가 힘들다고 합니다. 이 사랑의 손길을 통하여서 이 가정에 귀한 음식을 전달해 주시고 귀한 사랑을 전달해 주셔서 이 첫 번째, 두 번째 아이가 학교에 가서 공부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알게 하는 귀한 손길을 꼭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월 5만 원이면 이들의 가정에 한 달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월 5만 원이면 이들이 한 달 동안 살 수 있는 먹을 것을 제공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월 5만 원이면 학교를 보내서 이들이 공부를 하고 더 큰 꿈을 꿀 수 있습니다. 꼭 그 손길, 예수님의 손길을 더해주시고 그 손길을 통해서 이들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귀한 시간 해주시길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អីសុខសប្បាយអត់ ចាអូនជាកូនទី1មែន កូនទី1ឈ្មោះអីដែរ សុកលីតា ចុះកូនទី2 សុកវិជ្ជរាចុះទី3 សុកធីរាគាត់ចង់សួរថាតើរាល់ថ្ងៃហ្នឹងបងធ្វើការងារអីដែរ
សុខសប្បាយ កូនទី សុកលីតា ចា សុកវិជ្ជរា សុកធីរា ខ្ញុំដើរសុំលុយគេតាម
ធ្វើអញ្ចឹងហ៎បង
ហើយប៉ុន្តែណាពុកមានអញ្ចឹងវាអត់មានអ្នកធ្វើការ
ចាលីតាចង់ទៅរៀនអត់នៅថ្ងៃអនាគតចង់ធ្វើអីគេអូនធំឡើងចង់ធ្វើអីគេចង់ធ្វើពេទ្យ 의사 하고 싶어.
와, 네, 우리 리따와 리짜라 너무너무 학교 가고 싶은데 집에 먹을 것이 없어서 기력이 없어서 학교에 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. 월 5만원 후원이면 이들의 한 달 동안 먹을 식량을 제공할 수가 있고 이들이 학교를 갈 수가 있어요. 이 첫 번째 리따 친구는 나중에 경찰이 꼭 되고 싶다고 합니다. 두 번째 리짜라는 나중에 의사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. 공부를 하고 싶은데 학교에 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. 귀한 손길을 해주시고 그 손길을 통하여서 이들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쿤프레 예수님.
ហាឡេលូយ៉ាបិតាជាម្ចាស់អរព្រះគុណទ្រង់ដែលទ្រង់ជាព្រះដែលតែងតែផ្ដល់ថ្ងៃថ្មីសម្រាប់
네, 이렇게 오늘 한 가정을 알아봤는데요. 계속해서 가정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마음에 울림이 있으신 분은 이기원 선교사님과 말씀을 나누셔서 귀한 예수님의 사랑을 이곳 어려운 곳에 전파해 주시길 간곡하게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월 5만 원이면 이들이 한 달 동안 먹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월 5만 원이면 이들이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공부를 통해서 이들의 꿈을 키우고 한 가정을 일으키는 귀한 한 생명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함께 소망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쿤프레 예수님.